여러분 잘 쉬었습니까? 꼭 쌤이 일부러 영상을 두 개로 나눠서 찍는 거는 여러분의 중간중간 break time을 드리기 위한 것도 있고요. 동시에 지금까지 했던 몇 개의 문장을 다시 스스로 뭐 하는 거야? 리뷰 해보면서 내가 빠뜨린 게 있는지 혹은 해결이 안 된 어떤 단어나 문장 구조나 어떤 내용 파악들이 있는지를 체크해보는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자기가 영상 보면서 해결이 안 됐던 거는 표시를 해오세요. 그리고 꼭 학교에 와서 친구들이나 쌤께 질문해서 해결을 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질문하는 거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진짜 여러분이 부끄러워할 거는 뭡니까? 그렇지. 모르는데 아는 척 하는 거. 질문할 용기가 없는 것 자체를 뭐 하셔야 돼요? 부끄러워 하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어서 해볼게요. 자, 친환경적인 life를 살기 위한 구체적인 쉽고 간편한 방법. 첫 번째 사례입니다. Reuse. 자, 또 종이 쳤네요. 자, reuse 하면 뭡니까? 재사용하는 거죠. 근데 뭘 잘 사용하냐면 oldies but goodies. 이거 old good이라는 형용사를 약간 명사화 시킨 건데요. 뭐야? 오래되었지만 뭐한 것들? 좋은 것들 있잖아. 이런 것들을 뭐하자? 재사용하는 어떤 방법을 안내해 주겠다라는 부제인 것 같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Everyone has things that are no longer of any use, and chances are those things will eventually get thrown away 라는 문장인데요. 자, 모든 사람들이 뭐야? 가지고 있다. Things, 물건들을 가지고 있죠. 근데 어떤 물건이냐면요. 여기서 여기까지 꾸며주고 있네요. That are no longer. 우리 일단 나왔죠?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 of any use 하면 한 단어로 useful 이라고 바꿀 수 있습니다. 나에게 뭐야? 유용하지 않은, 나에게 쓸모 있지 않은 물건들이 있죠. 집에 보면 널리고 널렸죠. 하지만 chances are, chance 하면 어떤 가능성이죠. 그래서 여러분 chances are 하면 그냥 지금부터는 아마 뭐뭐일 것이다. 이럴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한테는 더 이상 유용하지 않은 것들이 있는데 아마 이러한 물건들, 즉 나한테 더 이상 쓸모없는 것들은 뭐 할 거다? Eventually, 결국에는 뭐게 되겠다? Get thrown away. 이것도 뭐야? 수동태죠. 수동태에서 be동사 대신 get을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 물건들 뭐야? 그렇지. 버려지다. 버려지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Throw away 하면 던져버리는 거니까 버리답니다. 이거를 수동형으로 바꾸면 버려지다가 되는 거고요. 나한테 쓸모없으면 버려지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근데 however, 그러나 some of the things that get thrown out까지가 주어 역할을 하고 있겠네요. 자, 여러분이 더 이상 여러분에게 useful 하지 않아서 뭐야? 버려지게 되는 물건 중에 일부는 still, 여전히 아직 뭐하다? Useful to other people. 다른 사람에게는 쓸모가 있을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자, Goedzak. 이거 선생님 발음 찾아보니까 영어가 아닙니다. Goedzak라는 네덜란드 말인 것 같은데요. 자, Goedzak라고 하는 것은 Dutch way. Dutch 하면 네덜란드거든요. 네덜란드의 way 방식인데요. 뭐 하는 방식이냐면요. Allowing people to get second-hand things that might otherwise be thrown away 라는 문장입니다. 자, 숙어 하나 정리할게요. Allow 목적어 to부정사가 쓰였습니다. 자, 이거는요. 자, 목적어에게 자, to부정사 하게 하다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Allow 이란 동사 자체가 뭐야? 뭔가를 허락하고 허가하는 뜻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Goedzak라고 하는 것은 네덜란드의 방식인데요. 사람들로 하여금 뭐를 자, get 가지게 하는 겁니다. 뭘 갖게 하는 겁니까? Second hand things. 여러분 기억하세요. 어떤 물건이 나에게 처음 first hand 첫 번째 손으로 들어와. 그는 신상이 되겠죠. 근데 second hand는 어떤 사람의 손을 거쳐 두 번째로 오는 거니까 second hand는 뭐야? 중고의란 뜻을 가진 겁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중고 물건을 갖게 하는 네덜란드의 방법인데요. 자, 이 방법은요, 뭐다? That might. 어떤 중고 물건이야? Otherwise 하면 그렇지 않으면 이런 뜻이야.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즉 이렇게 Goedzak라는 Dutch way가 없었다면 뭐 할 거야? That might be thrown away. 버려질 수밖에 없는 어떤 중고 물품들을 다른 사람들이 가질 수 있게 하는 네덜란드의 방식이다 라고 하면서 첫 번째 Goedzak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읽어볼게요. 이 Goedzak라고 하는 것은 special garbage bag, 쓰레기 봉투이다. 근데 어떤 쓰레기 봉투냐면요. 이것은 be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다가 되겠죠. 뭘로 가득 차 있어? Used, 사용되어진, 즉 중고 제품이지만 여전히 usable, 뭐야? 쓸모 있는, 쓸 수 있는 아이템들, 물건들로 가득 차 있는 특별한 쓰레기 봉투예요. 그러니까 버리기 위한 쓰레기 봉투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서로 뭐야? 약간 아직 사용 가치가 있는 물건들을 나눌 수 있는 special한 garbage bag이라는 게 되겠죠. 그렇죠? 마치 지금 우리나라에서 당근마켓이라는 어플 사용해서 중고 물품을 서로 나누고 거래하는 것처럼요. 자, 이쯤에서 후자크가 뭔지 교과서에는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 학습지를 가지고 공부한 친구들 위해서 선생님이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이렇게 구글에 hoezakr를 치면요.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네덜란드에 쓰는 겁니다. Hoezak 나와 있죠. 자, 근데 이거 뭐야? 특징은 뭐야? 약간 좀 노란처럼 colorful, 화려한 색깔도 있고 동시에 뭐야? 투명한 부분이 있어. 그죠? 이거의 각각의 목적을 지금 여러분 읽겠습니다. 즉 지금 여러분 보시는 게 이렇게 hoezak야. 그럼 네덜란드에서 뭐 하는 거야? 약간 쓸모 있는, 버려지기 아까운, 하지만 나에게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물건들을 이 봉투에, 일반 쓰레기 봉투랑 다르죠? 여기 담아서 내놓는 거야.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보고 아, 나 이 items를 내가 쓸 수 있겠다 싶으면 가져가는 거죠. 됐습니까? 자, 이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나옵니다. Placing the bag outside on the pavement까지 주어겠죠. Pavement 하면 인도야, 보도입니다. 길거리에 자, 뭐 하는 거야? 그 hoezak라는 봉투를 뭐야? outside, 인도 밖에, 그러니까 인도 집이 아니라 인도 쪽에 있는 밖에 외부에 뭐 하는 거야? 그 쓰레기 봉투를 뭐야? placing, 내놓는 거죠. 자, 내놓으면 이거는 뭐야? makes 뭐 한다? Whatever is in it 까지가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hoezak라는 봉투를 내가 물건 담아서 인도에 내놓으면 whatever is in it, 여기서 is은 뭐야? Hoezak라는 그 bag, 봉투가 되겠죠? 그 special한 봉투 안에 있는 whatever, whatever는요 무엇이든지라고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이런 거를 여러분 그냥 적어만 놓으세요. 복합 관계 대명사라고 합니다. 자, 이걸 알고 약간 풀었으면 어떻게 바꿀 수 있어? Anything that 혹은 뭐 anything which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즉, 그 봉투 안에 있는 무엇이든지 어떻게 만들어줘? 이거는 목적보어 되죠. Available, 이용 가능하게 해줍니다. 누구에게? To anyone in the community. 그 지역에 있는, 그 공동체에 있는 사람 누구라면 그 hoezak에 있는 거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필요하시면 가져가 쓰세요라는 표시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자, 그 hoezak라는 special한 봉투를 자, 인도 쪽에 외부에 내놓는다는 것은 그 안에 들어있는 무엇이든지 뭐야? 그 지역에 있는 어떤 사람들이 뭐 할 수 있게 이용 가능하게 해줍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꼭 선생님하고 똑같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이 이해한 다음에 여러분의 언어로 옮겨서 해보는 것. 이것이 고등학교 high school 공부입니다. 중학교처럼 똑같이 천편일률적으로 쌤이 해석을 띄워주고 여러분은 받아쓰기 하는 거, 이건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겠죠. 힘들지만 여러분 해보셔야 실력이 그리고 여러분의 어떤 기초 어떤 같은 것들이 develop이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문장입니다. Hujjak's bright color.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봉투 봤죠? 노란색처럼 눈에 확 띄는 bright color, 밝은 색깔이 있었죠. 그 후자크의 밝은 색깔은요, 어떤 기능을 합니까? Attract, 끌다. 뭘 끌어? Attention, 주의, 관심을 끕니다. 사람들 하여금 아, 저 여기 있어요 라는 관심을 끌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 While 반면에 the transparent side of the bag. 자, transparent 뭡니까? 투명하다는 뜻입니다. 아까 사진 봤죠? 자, 반대쪽에 있는 그 투명한 사이드 쪽은요, reveals 뭐야? 드러내다. 뭘 드러냅니까? Its contents. 내용물이 뭔지 드러내 보여주는 거죠. 그래야지 내가 필요한 건지를 사람들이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림 사진을 보고 글을 읽으니 훨씬 더 이해가 되죠, 여러분. 다음 문장입니다. People can help themselves to anything they like. 뭡니까? 사람들은 그러면 뭐 할 수 있다? 자, can help themselves to anything they like 라는 문장인데요. 자, 숙어 하나 정리하겠습니다. Help 다음에 oneself, 여기 themselves처럼 그 다음에 to 다음에 이렇게 쓰이면요. 죄송합니다. 하면 자, 마음껏 뭐 갖다, 마음껏 먹다, 마음껏 얻다. 그러니까 help oneself to 하면 to야 네 마음대로 해. 약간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 그러면 anything they like, 그들이 좋아하는 뭐든지 뭐야? 가질 수 있게 돼. 후자크 봉투에 들어가는 거는 공식적으로 사람들이 뭐 한 거니까 이거 필요한 사람 가져가세요라고 뭐 한 거? Permission, 허락을 해준 거니까요. What an idea. 감탄문이죠. 감탄문입니다. 얼마나 기발한 생각인가? 이 정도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얼마나 기발한 생각인가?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these transparent garbage containers. 후자크를 설명하고 있죠. 이러한 자, 투명한 쓰레기 컨테이너, 용기죠. 쓰레기 봉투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후자크처럼 투명한 쓰레기 봉투는요, have helped many Dutch people. 많은 네덜란드 사람들을 뭐하게 한 거야? 자, 여기는요, to가 생략됐습니다. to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뭐하게 한 거야? Go greener. 더 친환경적으로 살 수 있게 도왔습니다. 자, 뭐뭐 함으로써, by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어떤 방법을 좀 제시할 때 많이 쓰이거든요. 자, reducing 은 뭐야? 줄이다죠. 줄임으로써 뭐를 the amount 하면 양이죠. 뭐 양입니까? Trash, 쓰레기 양입니다. 근데 어떤 trash 쓰레기 양입니까? 그렇지. Going to landfills. Landfills 하면 이게 바로 쓰레기 매립지거든요. 쓰레기 매립지로 갈 뻔한 쓰레기 양을 줄임으로써 네덜란드 사람들이 going greener 할 수 있게 돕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였다? 후자크라는 reuse의 어떤 하나의 방법이었다라는 걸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자, Q&A 풀어볼게요. What is special about Hujjak's appearance?
Appearance 뭐야? 외형, 외관입니다. 자, 아까 사진 봐서 알겠지만 후자크 봉투의 어떤 외형적인 special한 특징은 무엇입니까? 이거 뭐야? 한쪽 one side는 뭐 있습니까? Bright color. 눈에 띄는 색깔이었죠. 요거의 목적 뭐였어? 그렇지. Attract attention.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거죠. 저 여기 있어요 라는 거죠. 그리고 뭡니까? The other side. 근데 반대쪽에는 어떤 특징이 있었습니까? 그렇지. Transparent 했다. 즉 투명했다. 이 투명한 거의 목적은 뭡니까? 그렇지. Reveal its contents죠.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을 보여주기 위함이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해서 첫 번째 네덜란드의 환경을 위한 실천 방식인 후자크를 읽어봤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또 secret code 들어갑니다. 자, 오늘의 secret code는 뭐냐면요. 그냥 가볼게요. 스타벅스인데 약간 꼬을게요. 스타박스입니다. 스타박스. 스타박스라고 요 부분에 조그맣게 적어 놓으셔야 하고 저한테 보여주셔야지 여러분 과제를 미션을 complete 한 걸로 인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